칠백 명 정도 어, 매달 음식 봉사하는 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두부를 사다 주면서 두부를 더 맛있는 집을 찾다 보니 이 업체 저 업체 다니다가 어, 두부를 제 스스로 만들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우선 세종시는 로컬푸드가 어, 굉장히 자리를 잘 잡고 있고 부모님과 또 남동생이 콩 농사도 직접 짓고 있어서 원재료는 풍부해서 두부 공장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두부 만드는 공정은 전날 오후에 콩을 세척하고 그 다음날 새벽에 불린 콩을 가지고 이제 맷돌로 갈아서 어, 두부 물과 비지를 분리한 후에 그 두부 물을 백 도씨 온도에서 어, 한 오 분 정도 삶은 후에 거기에 이제 식약처에서 인증된 응고제와 천일염을 넣어서 두부를 이제 성형을 해서 압축하고 그 다음에 절단해서 두부 포장을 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저희는 해썹 인증을 받아서요. 그 공정 내에 어, 살균, 냉각, 그 다음에 금속 검출기 어, 까지 거쳐서 이제 제품이 완성이 되면 그때 이제 각 매장에 급식센터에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부는 하루에 삼백 모 정도 만들고 있고, 어, 저희가 어, 순수 가능한 캐파는 하루에 천 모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현재로는 어, 뭐 취약계층과 그 다음에 봉사단체에 어, 천 모 정도, 연 천 모 정도 기부를 하고 있는데, 매출 신장이 되고 저희가 자리가 잡히면 어, 세종시내 관내의 모든 봉사단체와 사랑의 열매나 뭐 이런 쪽으로도 기부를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두부보다 저희가 콩 양 대비 두부 생산량이 많이 적습니다. 그만큼 어, 질이 좋고 진한 두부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그 뭐 수익이나 이런 면에서는 좀 덜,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 제품 품질과 질적으로는 저희 가족들, 저희 아이들, 저희 어, 세종 시내의 학교 어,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두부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쁜 콩을 하룻밤 불리고 맷돌에 곱게 갈아 장작불에 끓이고 면 걸러 걸러 곡물 비지 나누고 콩물에 간수 간수 고소한 두부 완성. 고단백 저지방 두부를 먹어요. 체중 조절 건강 유지 두부를 먹어요. 면두부 순두부 두부조림 두부찌개 두부 요리 종류도 많아. 영양가 높이려면 얼렸다 녹여 먹기. 예쁜 콩을 하룻밤 불리고 맷돌에 곱게 갈아 장작불에 끓이고 면보에 걸러 걸러 곡물 비지 나누고 콩물에 간수 간수 고소한 두부 완성. 고단백 저지방 두부를 먹어요. 체중 조절 건강 유지 두부를 먹어요. 면두부 순두부 두부조림 두부찌개 두부 요리 종류도 많아. 영양가 높이려면 얼렸다 녹여 먹기. 예쁜 콩을 하룻밤 불리고 맷돌에 곱게 갈아 장작불에 끓이고 면보에 걸러 걸러 곡물 비지 나누고 콩물에 간수 간수 고소한 두부 완성. 고단백 저지방 두부를 먹어요. 체중 조절 건강 유지 두부를 먹어요.